안 들릴 것 같아. 저희는 지금 공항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상호와 영호가 여기 오고 있기 때문이죠. 어, 쟤 아니야? 맞네. 아, 잠시만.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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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 안녕. 안녕하세요. 아, 빨리 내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때, 원소감이?
다시 오니까 되게 좋다.
야, 어떻게 순조롭게 잘 왔다? 진짜 얼떨떨하다. 니네 진짜 여기 하루아침 와있네. 내일은 우리 셋이 똑같은 옷 입고 간다. 너희들의 선택권은 없다. 여기야, 파크인 호텔. 여러분, 저 상호랑 최초의 해외여행이에요. 구독자분들에게 한마디 하시죠. 구독, 구독미. 너희들에게 선물하는 방입니다. 어때?
그럼 난 여기.
<laughs> 깔끔하고 좋지?
오, 깔끔해. 엄청 깔끔하다. 여기
그럼. 야, 김상호, 네가 여기 다른 호텔에 가봐야 여기 좋은 걸 알지. 진짜 여기가 제일 좋은 데라고. 알겠냐고. 아이씨. 와, 다시 들어왔어.
너 왔어? 아이고, 오늘 너무 고생했다.
<laughs>
야, 여기 그래도 좀 크다. 저 세부보다는.
여기 진짜 개커.
좀 깨끗해.
이...
여기는 그래도 브랜드가 좀 많네.
다 있어, 다 있어.
스타벅스도 있네.
부끄럽네요. 바콜로드에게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안 들릴. 저희 지금 여기 팔라우드에 또 왔습니다. 여기 바닷물이 밀물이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어요.
원래 멍청하니까 멍청하게 하라고.
제가 여기 이렇게 밝을 때 온 게 처음이라서 저 멀리 물이 아주 무섭게 들어오고 있네요.
아니 데이터 다 쓴 건지 뭔지 모르겠.
자, 누나 산미구엘. 상호하고 영호는 여기 소주가 갑자기 안 된다고 해서 이 레드홀스라는 걸 시켰는데 여기에서 무슨 맛이 난다고?
맥주.
소맥 맛이 난다며. 어, 나왔다. 나이스 타이밍. 자, 우리 건배할까요, 여러분? Cheers. Welcome. Yeah. 나 이거 내 favorite이야. Wow. 저 사람이 잘해. 간다.
안 들릴.
어?
야, 빨리 집중해. 선물 공개 시간이야. 내일 우리가 라카원에서 입을 옷이야. 자, 이게 네 거야. 예쁘지?
이게 내 거라고?
빨리 입어봐.
영어 당연히 영어 건 줄 알았는데?
이게 영어지.
야, 잠옷 같다.
고급 실크란다. 이건 내 거.
니게 제일 예쁜 거 같은데?
지랄해. 우리는 셋이 이렇게 입고 라카원을 가는 거야. 이제 라카원이 어떤 느낌인지 의상만으로도 전달이 되지.
비치.
<laughs> 지금 피팅 체크. 피팅 체크!
바로바로 입어봐. 야, 이거 씨 신발 슬리퍼냐 이게?
지키네. 여기가 슬리퍼가 진짜 후졌어. 셋아웃 슬리퍼는 너무 좋아서 집에 하나 챙겨갔을 정도거든? 야, 너무 예뻐. 야, 영어 졸라 귀엽지 않냐?
모모체!
야, 아무튼 이게 우리의 첫 번째 바캉스 룩이고 난 두 벌씩 선물하거든? 아, 집중해. 씨. 야, 이거야. 어때? 보테가 느낌 낭낭하지?
음, 루이비통 같은데?
그지?
느낌이?
너무 예쁘지 않냐? 여러분 아시죠? 저는 바콜로드의 친구들을 초대하면 웰컴 웨어를 두 벌씩 선물을 해주거든요. 야, 내가 걱정한 게 이거야.
이거 잘 맞을 것 같은데?
아니, 티는 환상적일 텐데 바지가 끈이 없다고. 괜찮겠어?
이걸 어떻게 입어?
그러니까 이게 걱정이라고 나는.
음, 어, 맞는데?
야, 맞네, 이 돼지 새끼야.
바지 위에 바지 입었잖아 지금.
예쁘네, 그지?
약간 스님 같지 않냐?
닥쳐 좀. 아, 내가 은연중에 자꾸 카메라 앞에서 말조심을 하게 되는데 이거 어차피 대길이 형이 편집하는 거잖아. 대길이 형이니까 맞아, 덜 창피해도 되겠다.
대기령 하염.
너희들을 위한 나의 돈지랄은 여기까지. 고맙다고 안 했어.
어, 감사합니다. 그 나무젓가락 누가 다 가져갔는데?
진짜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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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 다 진짜 너무 웃기다. 우리 저걸 간 거 알지?
아니 네가 당연히 봤을 줄 알았지. 이렇게 생각 없이
상상도 못했어.
오, 나 팔, 팔, 팔 조절.
생각 없이 추천할.
팔 조절.
뭐 팔근이 돼진다고? 와, 수련회 온 거 같다.
와, 윤기가,
아, 나 지금 계속 파인애플을 착각하고 있었어.
윤,
갑자기 황도인 거 보니까 먹기 싫어.
너 줄 사람 없었어?
윤기가 잘, 잘 자리다, 잘 잘.
아, 씨, 짜증나.
아, 이거 소주 또 까야지, 이거.
아, 파인애플 먹고 싶은데. 이게 올 때마다 새로운 스팟을 발견해서 너무 새로운 기분이에요. <laughs> 우와, 야, 씨. 너 이거 돈 주고도 못 찍는 사진이다.